새해를 시작을 하면서 65년 뱀띠가 1월, 2월, 3월에 피해야 할 사람은 평이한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 감정 기복이 심한 사람을 경계를 해야 합니다. 맺고 끊는 것이 정확하고 카리스마가 있어 보이지만 막상 가깝게 지내다 보면 외고집의 성향을 드러내면서 여러분을 자신의 성향이나 스타일에 맞추려 하게 되어 이견만 보이다가 감정의 상처만 커지게 되어 감당하기 힘든 상황에 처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65년 뱀띠들의 2025년도 1월, 2월, 3월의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이 생각이 들었다면 인생이 확 바뀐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꼭 잡아야 할 것과 조심해야 할 것, 총운, 조언, 그리고 재물운, 건강운, 직업운 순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르쳐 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 상반기는 제가 책임을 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신년 1월, 2월, 3월에 여러분들이 꼭 잡아야 할 것은 한 해를 시작하면서 세운 계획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실행에 옮겨 결과를 맺을 수 있도록 실천하는 자세를 게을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무리한 목표를 세워 중간에 흐지부지 포기하는 경우가 빈번하게 되면 다른 일을 하는 경우에도 자기 합리화를 하거나 패배의식에 젖어들게 될 수가 있으므로 여러분과의 약속은 반드시 지켜나가는 방법을 몸에 익숙하게 습관화해야 합니다. 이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노력한 것에 대한 결과물에 대해 정도에 따라서 자신에게 보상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이 꼭 가지고 하고 싶었던 것을 선물을 해주거나 음식 맛이 좋은 식당에서 평상시 먹고 싶었던 음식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자신에게 제공하는 원칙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1월, 2월, 3월에는 시행착오를 두려워하지 말고 단호한 실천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때 성공의 길이 다가옴을 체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1월, 2월, 3월에 여러분들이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지나친 욕심으로 엉뚱하거나 돌발적인 생각을 실행에 옮겨 곤란에 처하게 될 수 있으므로 자신의 감정을 조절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생각지 못한 의외의 일들이 전개될 수가 있고 오기나 경쟁심이 발동을 해서 합리적이지 못한 행동을 취하게 되어 결과적으로 불미스러운 오명을 쓰게 될 수도 있으므로 자중자애하는 자세로 일을 하셔야 어려움을 만들지 않을 것입니다. 자만하거나 안일하게 생각했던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이 되어 낭패를 당할 수도 있으므로 금전적인 거래나 자산관리 그리고 여러분의 명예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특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웃기에 의한 즉흥적인 행동을 삼가하고 마음의 평정심을 찾기 위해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이 좋습니다. 1월, 2월에는 무엇보다도 무례한 행동을 삼가하시고 원칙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1월, 2월, 3월의 총운을 말씀을 드리면 의욕이 넘쳐 과한 행동이 나올 수 있는 소지가 많은 때입니다. 전반적으로 행동에 과욕을 부릴 수 있는 운이나 그 결과는 신통치 않아서 마음이 산란합니다. 이럴 때는 자신의 생각대로 행동하기보다는 남의 조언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이 이로울 것이니 사업 역시 누군가의 조언이 필요할 때이므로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중시를 해야 하겠습니다. 새로운 희망이나 목적을 향해 나갈 때이니 힘들더라도 조금 더 전진을 하도록 하십시오. 1월, 2월, 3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1월에는 새해를 시작하면서 생활하는데 긴장이 되지 않도록 하셔야 합니다. 갑자기 생긴 일이나 책임 때문에 당황되고 이로 인해 긴장이 될 수가 있는데 스스로 긴장을 풀려고 하지 않는다면 스트레스에 쌓이게 됩니다. 2월에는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호의를 보이고 있는 시기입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이 바뀐 것도 아닌데 분위기가 좋으니 기분도 덩달아 좋습니다. 처음에는 여러분들 조금 낯설게 느껴지겠으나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집니다. 한편으로 중요한 일들이 일어나는 시기이니 행동 하나하나에 진지해야 합니다. 3월에는 여러분들 하시는 일에서 행복을 맛보게 되는 시기입니다. 이는 여러분들의 자존심이 강해지는 3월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자존심으로 오히려 대우를 받게 될 것이며 이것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상황으로 주변 상황들이 변하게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1월, 2월, 3월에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드리자면 노력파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반면에 너무 작은 재물 하나하나를 가지고 따져서 다른 사람과 분란이 생길 수도 있으니 작은 것에 연연하지 말고 스케일을 크게 가져야 합니다. 가끔 자신의 이익에 너무 연연을 하여 주변의 사람들이나 동료를 보지 못하는 개인주의적인 면 때문에 사람을 잃어버리고 친한 친구를 잃어버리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경우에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마음의 폭을 넓게 가져야 합니다. 스케일을 좀 더 키워서 사람들에게 어느 정도는 베푸는 버릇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재물적으로는 지출이 많아서 손해가 발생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소득은 줄어들거나 이전과 같은데 의식주 비용이나 접대 비용 등의 많은 비용이 지출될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지출에 대한 관리 없이 카드를 사용을 하다가 결제 시기에 예상적으로 문제가 야기될 수도 있으므로 알뜰한 생활을 유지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적으로는 전반적으로 기운이 왕성한 시기입니다. 건강 상태가 매우 좋은 시기로서 무슨 일을 하시건 활기차게 잘 해낼 자신이 있습니다. 반면에 주변 사람들의 건강이 좋지 못해서 걱정할 일이 생기게 될 수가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건강을 챙기느라 오히려 몸이 상할 수도 있으니 과도한 염려는 금물입니다. 자신이 건강해야만 남도 챙길 수 있다는 사실에 유념을 하시고 밤잠을 설치는 일이 없도록 하셔야 합니다. 질병에 대해서는 아주 기본적인 위생 상태만 잘 유지를 하신다면 아무 탈이 없겠습니다.
음식으로는 간 기능을 향상시켜주는 싱싱한 샐러드나 녹즙이 여러분들과 잘 맞습니다. 기름기가 많은 튀김류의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몸에 작은 이상이 생기시더라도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 마시고 그때그때 건강검진으로 사정예방을 키우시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합니다. 주의를 하셔야 할 것은 여러분들의 나이에는 약물을 남용할 소지가 많은 때이니까 주의가 필요합니다. 직업적으로는 일적인 면에서 재충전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여러가지 많은 일과 스트레스로 몸과 마음이 지쳐있는 상태입니다. 이럴 때는 줄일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일을 줄일 수 있도록 하고 다른 여가생활이나 취미생활에 보다 더 관심을 갖는 것이 좋겠습니다. 몸과 마음의 에너지를 충전을 시켜서 하반기부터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구직자라면 서서히 풀리게 되는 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단히 노력하시면서 도움이 될 사람들에게 취직 부탁을 해둔다면 별반 어려움이 없겠습니다. 지금 직장생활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직 가능성은 높지는 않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제가 1월, 2월, 3월 65년 뱀띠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